안녕하세요, 요린이 여러분들. 원주푸드 요린이 천명 챌린지를 진행하는 정금자입니다. 오늘은 우리 지역에서 생산되는 토마토를 이용해서 토마토 마리네이드와 토마토 카레덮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토마토가 나는 계절에는 의사 선생님이 몸을 많이 사린다고 하지요. 그만큼 몸에 좋은 식재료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문제. 토마토는 채소일까요? 과일일까요? 세계 십 대 푸드의 하나인 토마토는 채소입니다. 채소와 과일을 구분하는 방법은 나무에서 열리는 것은 과일이고요. 밭에서 수확하는 것은 채소라고 합니다. 자, 이제 채소와 과일 확실히 아시겠죠? 오늘은 토마토 껍질만 벗기면 끝나는 초간단 지중해식 요리인 토마토 마리네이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토마토 마리네이드는 샐러드를 비롯해서 파스타 등 여러 가지 요리에 응용해서 드실 수 있어서 마리네이드를 일단 만들어 놓고 이 요리 저 요리에 곁들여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먼저 재료로는 방울토마토 오백 그램, 양파 반 개, 올리브오일 다섯 큰술, 발사믹 식초 세 큰술, 레몬즙 세 큰술, 후추, 소금, 그리고 바질 필요합니다. 만드는 방법은 먼저 방울토마토는 꼭지 제거 후 열십자 모양으로 칼집을 넣고 끓는 물에 데쳐주시면 되는데요. 꼭지 신선하게 붙어 있잖아요. 이것을 씻으면서 다 제거해 주시고요. 어, 열십자로 내어 주시는데요. 우리 요 방울토마토 작잖아요. 그래서 그냥 한 번만 칼집을 내주겠습니다. 일반 카, 어, 일반 토마토는 크기 때문에 열십자로 우리가 칼집을 내주는데요. 방울토마토는 한 번만 칼집을 넣어주겠어요. 칼집 낸 방울토마토를 끓는 물에 이삼십 초간 데쳐주고요. 칼집 넣은 선이 벌어지는 것이 보이면 찬물에 샤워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게 찬물에 샤워시켜 주는 것은 껍질이 잘 벗겨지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찬물을 사용하는데 아주 더운 여름날에는 얼음물에다가 샤워를 시켜주기도 하-, 합니다. 토마토 껍질을 하나하나 벗겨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요리할 때 토마토 껍질을 벗겨주시면 소화가 불편한 껍질 때문에 식감이 많이 떨어지는데요. 바로 이 점을 보완시켜주기 때문이죠.
잘 벗겨지죠? 이게 제가 꼭지 부분으로도 칼집을 넣고 한번 벗겨봤는데 어, 의외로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윗부분에다가 칼집을 넣고 벗겨주고 있습니다. 껍질 벗겨놓은 토마토는 용기에 담아주시고 양파는 잘게 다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양파는 자색 양파를 사용하셔도 괜찮겠어요. 어, 양파를 다져주실 때 어, 채를 썰어서 그냥 다져주시면 많이 흐트러지고 모양이 예쁘게 안 나오기 때문에요. 끝꼬리 부분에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시고 칼집을 넣어주세요. 그래서 눈도 맵지 않고 일정하게 나올 수 있게 칼집을 넣어주시고요. 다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썰어주시면 바로 다져져서 나오죠. 이 다져진 양파를 볼에 담고 이제 샐러드 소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다져놓은 양파 그릇에다가요, 소스 재료를 섞어 주시는데요. 먼저 일반 수저를 사용하실 때는 조금 양을 조금만 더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올리브유 다섯 큰술이요. 그리고 발사믹 식초죠. 우리 발사믹 식초 세 큰술, 그리고 레몬즙 세 큰술, 소금 한 두 꼬집 정도 넣을게요. 후추 한 꼬집 이렇게 잘 섞어주시고요. 여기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좀, 어, 재료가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는 없지만 허브를 좀 넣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바질인데요. 어, 내가 집에 바질이 없어요 그러면은 그냥 우리 파슬리 잘 아시잖아요. 파슬리 같은 것을 다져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요새 마트에 가면 드라이 허브라고 해서 말려놓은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때 말려놓은 파슬리 가루를 사용하셔도 좋고요. 우리 이런 거는 마지막에 포인트로 한번 올려줄게요. 바질 잎을 돌돌돌 말아서 채 썰어줄게요.
이때 파슬리 가루를 대신 사용해도 좋다고 말씀드렸고요. 우리 마리네이드는 만들어서 금방 먹는 것보다는 어, 하루 정도 냉장고에 보관해서 드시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다랍니다. 그래서 다 섞어 놓은 소스를요, 껍질을 벗겨 놓은 토마토에 넣고 잘 섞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냉장 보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바질향이 올라오는데요. 오늘은 색다른 음식 마리네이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한 접시 요리로 가장 많이 선호하는 메뉴 중에 한 가지인 카레덮밥은 강황이 많이 들어있는 건강한 식재료인데요. 카레의 노란색은 오방색의 하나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루에 다섯 가지 색깔의 식재료를 드시면 좋다고 하는데요. 오방색 채소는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 검정색, 하얀색의 채소를 말합니다. 특히 뇌 건강과 뼈 건강에 좋고 항암 예방에 특효가 있다는 강황과 오늘의 주재료인 토마토를 가지고 토마토 카레 덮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의 재료는 토마토 세 개, 애호박 반 개, 가지 하나, 당근 반 개, 감자 두 개, 양파 한 개, 그리고 고형 카레나 또는 파우더, 일반 식용유 되겠습니다. 이때 카레 가루는 미리 물에다 풀어놓고 시작할게요. 토마토에서 많은 수분이 나올 거라서 물은 다른 재료를 사용했을 때보다 조금 줄여주시면 됩니다. 어, 카레가루 백 그램에 사백 씨씨 물에 풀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재료는 한 입 크기로 큼직하게 잘라줍니다. 토마토는 한 입 크기로 잘라주고요. 토마토는 이 씨 있는 부분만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토마토 세 개 썰어 놓으니까 굉장히 양이 많죠. 그 다음에 양파도 큼직하게 잘라줍니다. 양파는 부채꼴 모양대로 안으로 칼집을 넣어서 썰어주시면 되고요.
감자와 당근도 마구썰기로 해서 큼지막하게 좀 썰어 주겠습니다. 마구썰기라는 것은 우리가 일정하게 모양을 내는 게 아니라 긴 야채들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칼집을 넣어주는 것을 마구썰기라고 해요. 감자는 우리 갈변 때문에 물에다 좀 담가 놨는데요. 물에 담가 놓으면 색도 안 변하지만 녹말 성분이 밑으로 좀 빠져서요. 좀 깔끔한 감자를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호박, 애호박 반 개인데요. 애호박도 길게 잘라서 마구썰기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쉽게 익는 야채이기 때문에 좀 더 큼지막하게 썰어주셔도 되고요. 아이들이 먹, 먹을 거라고 하면은 그냥 나뭇잎 모양대로 작게 썰어주셔도 되겠어요. 가지도 반 갈라서 썰어줄게요. 마구썰기 썰기 쉽죠? 우리가 막 은행잎 모양이나 나박썰기 모양 내려고 하면은 어, 좀 힘들어요. 똑같은 모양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든데 마구썰기는 마구마구 썰어주셔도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재료를 준비해 놨고요. 프라이팬에 기름 두르고 먼저 양파를 볶아줄 건데요. 음. 우리 양파를 먼저 볶아주는 이유는요. 양파가 단맛을 내는 야채잖아요. 그래서 양파를 볶아주시고요. 먼저 기름에 양파 향을 배게 하고 나머지 단단한 재료들을 순서대로 볶아줄 건데요. 양파가 어느 정도 볶아지고 나면 당근을 볶아줄 거예요. 당근은 생으로 먹었을 때보다 기름에 볶아서 먹었을 때 비타민 섭취율이 높다고 합니다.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A가 풍부한 당근에는 캐로틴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총명한 눈망울과 맑은 눈을 갖게 해준다고 합니다. 당근이 어느 정도 볶아지면 아, 물에 담가놨던 감자를 볶아주는데요. 요리를 하다 보면 생각외로 감자가 빨리 익지 않아요. 그러니까 감자를 잘 볶아주시고요.
감자가 잘 볶아지고 난 다음에 우리가 순서대로 토마토, 호박, 가지를 넣고 볶아주실 거예요. 이 볶아지는 소리 들리세요? 맛있는 소리가 자글자글 들리는데요. 그 다음에 호박, 호박도 볶아지면 가지 넣고요. 냄비에서 야채가 잘 볶아지고 나면 풀어놓은 카레가루를 넣고서 푹 끓여주시면 되는데요. 처음에는 바닥에 눌지 않게 잘 저어주셔야 되는데요. 우리 카레 성분이 전분으로 되어 있고 전분 외에 나머지 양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분이 바닥에 눌러붙지 않게 잘 저어주시고 어느 정도 재료가 익으면 불을 줄여서 뚜껑 덮어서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끓여줄게요. 지금은 물이 굉장히 적은 듯 하잖아요. 이 토마토가 나중에 다 끓고 나면 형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토마토가 다 수분으로 바뀔 거라서 우리가 평소에 먹던 카레 덮밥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어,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요. 어디 한번 우리 카레가 다 됐나 확인해 볼까요? 아, 우리 카레가 처음 썰어졌던 재료 중에 토마토가 거의 형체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 토마토 형체가 안 보일 때 되면 이제 소스가 다 완성됐다는 건데요. 이 맛있게 만들어진 카레 소스를 예쁜 그릇에 담아 볼까요? 그릇에 밥을 먼저 담고요. 한쪽에 비벼 먹을 수 있게 소스를 담아 보겠습니다. 우리 토마토가 들어간 카레 덮밥은요, 어, 상큼하면서도 고기가 들어가지 않아서요, 좀 건강하게 드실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넉넉하게 소스를 넣고 원주푸드 요린이 천명 챌린지 네 번째 시간인 오늘은 원주 농민들이 정성 들여 키운 토마토로 마리네이드와 카레덮밥을 만들어 봤습니다. 요즘 제철인 토마토로 건강 잘 지킬 수 있겠죠? 다음 시간에는 더 건강한 원주푸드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